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요 문제 19번 옥수수. 하, 참 제가 너무 놀라운 게 여러분, 강의 시간에 제가 나온다고 다 나왔어. 옥수수, 복분자, 감귤 싹 다 나왔어. 그런데 너무너무 쉽게 나왔어요. 그런데 옥수수는 또 함정 아닌 함정. 이거 외웠니 안 외웠니 물어보는 게 또 있었어요. 뭐 이거 여기 대학찰. <laughs> 예예. 창리창 구람 무게 외우냐 안 외우냐 그거 물어봤어요. 여러분. 환장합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이게 교재 공부하면서 띄웠죠. 여기입니다. 옥수수에서 여기 품종별 표준 중량인데 제가 이거 2년 전인가 그때 강의할 때 외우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걸 잠깐 안 외우라고 했는데 여지없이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렇게 교재에서 표로 딱 돼 있는 이제 외우자. 외우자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외워주기로 하고. 그래서 대학찰 160에서는 오름차순 볼까요? 160, 180, 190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죠? 얘를 아나 모르나 그거 물어봤어요. 됐고요. 나머지는 별거 없습니다. 자, 옥수수는 가시기 전에 우리 보험금 공식, 그게 정수라 씨인가요? 가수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있잖아요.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그겁니다. 공식을 보시면 옥수수 보험금은 다른 수확감소 보장 보험금의 공식은 여기가 가피자예요. 그런데 얘는 가피자가 아니네요. 봤더니 손잡고 가보자, 손잡고 가보자 어디로? 피레미 입속으로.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어디로? 피레미 입속으로. 그리고 피해 수확량은 두 개를 따로따로 구해서 더한다. 얘는 조사 대상 면적의 피해 수확량을 말하는 거, 고사 면적의 피해 수확량을 말하는 겁니다. 조사 대상 면적의 피해 수확량은 여기가 핵심이었죠. 표본 구간에 있는 피해 수확량을 구하고 표본 구간 면적으로 나눈다. 여기서 우리는 지금까지 표본 구간의 수확량만 익숙해져 있습니다. 과일이든 다른 밭작물이든 인삼이든 논이든 벼든. 그런데 옥수수는 여기가 수확량이 아니고 용어가 바뀝니다. 뭘로? 피해 수확량으로. 그래서 여기도 미보상 면적, 타작물 면적, 기수확 면적이 아니라 고사 면적으로 바뀝니다. 피해 수확량이므로.
고사 면적에다가는 실제 견적 면적분의 여기는 또 평년 수확량 개념이 아니라는 거. 여기 공식 어디를 봐도 평년 수확량은 코빼기도 안 됩니다. 다른 데서는 평수미평이 피해의 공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평수미평 방식이 아닙니다. 피해 수확량을 요딴 식으로 구하기 때문에 평년 수확량이 들어올 여지가 처음부터 없습니다. 여기는 해당 농지의 표준 수확량입니다. 그래서 얘는 단위 면적당 표준 수확량을 고사 면적에 곱하고 단위 면적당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을 단위 면적당 표본 구간 수확량이 아니라 단위 면적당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 제가 지금 목청높여 조목조목 힘주는 단어 포인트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저 그냥 막 읽고 지나가는 사람 아니에요. 하나 산식이라도. 이렇게 됐죠? 두 개를 더한다. 다 나왔죠. 표준 수확량은 이렇게 기존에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품종별, 지역별 표준 수량의 재식 시기수를 곱한다. 이렇게 있죠. 이것도 나올 수 있습니다. 교재에 있는 건 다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표본구간 피해 수확량 있죠. 여기 얘 어떻게 할 거냐. 주목해서 제가 다시 볼까요? 보시면 다 지우고 여기 집중합니다. 얘가 핵심이에요. 얘 구하는 싸움이니까. 얘는 얘죠. 어떻게 구하냐? 표본구간에서 창립당 표본 추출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걔를 상중하로 나눕니다. 그래서 하에다가는 피해 인정계수 100%, 중에다가는 피해 인정계수 50%, 상에는 피해 인정계수 적용하지 않겠다. 거기다가 표준 중량 아까 우리 160g 있었죠? 얘를 곱하고 품종별로 재식 시기지수, 재식 밀도지수는 쭉 줬으면 나란히 또로로로 곱하면 되고, 여기 쟤는 어떻게 구하냐? 창립장 길이를 쭉 여러분이 제시했죠. 기준점은 15cm와 17cm입니다. 요거는 미만 이상, 미만 이상의 표시죠. 수학적으로. 그래서 17cm 이상은 상, 요 사이는 중, 하루에서 여기다가는 피해 인정계수 인정 못하겠고 여기다가는 50% 인정하고 하에는 100% 인정하겠다. 그거를 보여준 겁니다. 산식에서. 예술이죠. 산식 하나 보더라도. 그래서 하나하나 가볼게요. 자, 가입금액 다 나오고 답지로 바로 가보실까요? 여기서 피해 수확량은 따로따로 구해서 두 개를 더한다. 얘는 조사 대상 면적에 표본 구간 면적에서 수확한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 이렇게 딱 했죠. 별표 표시 끌고 와주고, 얘는 실제 답제는 이런 말 굳이 안 써도 이렇게 기호 연결 표시만 해주시면 되세요. 얘는 요 개수죠. 창립장 길이. 요 개수가 몇 개인지 볼게요. 문제에서 개수 봐야죠. 여기 있네요. 15cm 미만 18개. 얘죠. 하품이죠. 얘는 곱하기 1.0이죠. 그 다음에 얘 15cm 이상 17cm 미만 얘죠. 얘 두 개는 14개죠. 여기에는 중품이니까 0.5. 17cm 이상은 상품이니까 피해인정계수 없고요. 이거 말한 겁니다. 그리고 재식 시기지수, 재식 밀도지수 다 주어졌고요. 다 끝났죠? 아까 저중량은 160kg 우리가 암기해야 되고 다 나왔죠. 여기서 아까 거기다가 8개. 여기에서는 하품 100%, 중품에는 50%, 상품에는 피해인정계수 없고, 그래서 25개. 25개에다가 품종별 중량을 곱하고 재식 시기지수, 재식 밀도지수 그대로 나오죠. 킬로그램으로 환산해주고, 얘는 아까 피해 수확량이니까 고사면적이죠. 여기 500제곱미터. 고사면적 곱하기, 색깔 바꿔볼게요. 고사면적 곱하기 실제 견장 면적분의 평년 수확량, 아니 표준 수확량. 문제로 가보시면 여기는 어디를 봐도 평년 수확량 코빼기도 안 보이고 표준 수확량입니다. 옥수수는 처음부터 평년 수확량이 등장하질 않아요. 이렇게 다 됐죠. 이제 물음 2번은요. 아, 이거 한꺼번에 제가 다 구했네. <laughs> 제가 그냥 막 집중하다 보니까 막 구했어요. 피해 수확량 아까 구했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손해액, 수확감소 보험금 한꺼번에 제가 하다 보니까 다 구했네요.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됐죠? 손해액은 뭐예요? 이제부터 손해액은 피레미 입속으로 여기서 구한 피해 수확량 여기 나왔죠? 미보상 감수량은 문제에서 없다고 돼 있나요? 문제 보니까 미보상 감수량은 없습니다. 피레미 입속으로 킬로그램당 가입 가격 나왔죠? 2000kg, 2000원. 이제 무슨 피레미 입속으로 해서 여기 있네. 킬로그램당 가입 가격 요거 입이죠? 피레미 입속으로 할 때 이거 입입니다. 요거 다 됐죠. 됐고, 그 다음에 손잡고 가보자. 보험 공식이죠. 손잡고 가보자. 손해액 나왔죠. 손해액을 보험 가입 금액을 한도로 보상하고 이 둘 중에 작은 금액에서 자기 부담금을 차감한다 이겁니다. 너무 좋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다시 여기 이 공식 하나면 끝난 거 아닙니까? 옥수수. 다시 볼까요? 손잡고 가보자. 손해액을 보험가입 금액을 한도로 보상하고 이 금액에서 자기부담금을 차감한다. 손잡고 가보자. 그 요 손해액은 차례차례 오죠. 피레미 입속으로. 요 피는 요 피의 수확량이죠. 따로따로 구한다. 너무 예술이지 않나요, 여러분? 문제 20번. 자, 드디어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문제 한 문제를 진짜 있는 힘을 다하다 보니까 양이 많아졌는데 이건 단순 문제풀이가 아니죠. 이 정도면 철저하게 분석하고 갈게요. 자, 20번 문제를 볼게요. 이것도 역시 후루룩 짭짭 드세요. 그냥 드시라고 준 겁니다. 심지어 잘 볼게요. 배점이 15점인데 세상에 얘를 10점 줬어. 제가 볼 때는 얘 5점이죠. 제가 볼 때 배점이 바뀌었어. 즉 그냥 귀찮은 거야. 알아서 드세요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얘가 5점, 얘가 10점이 돼야 맞아요. 그냥 귀찮은 거야. 그냥 10점, 5점. 야, 이거 예술이지 않습니까? 날로 먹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 너무 쉬운데 이게 제가 서브노트에서 뭐라고 보여드렸냐면 이제 답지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사고 발생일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laughs> 제 강의할 때 제 주특기가 뭐예요? 기호화 단순 명료화 제 주특기잖아요. 이걸 제가 보통 강의할 때 이걸 X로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서브노트에 쓰기를 <laughs> 어디 있나 이거. 아, 이거 참 그런 분들이 이렇게 여러분들 쓰실 때 사고 발생일자는 요 문구 하나만 써주시면 얘가 성립이 돼요. 얘를 써주면. 얘를 써주고 이렇게 쓰면 답안이 완벽하죠. 그럼 맞는 겁니다. 그런데 얘를 안 쓰고 얘를 한마디도 안 쓰고 답안을 이렇게 쓰신 분들이 있대요. 이렇게 환장하는 거지. 저건 맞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제가 단서 썼잖아요, 여기. 요거. 얘를 해주고 나서 기호화 시킨 다음에 얘를 써줘야지 이게 맞는 답이지. 그죠? x제곱 마이너스 43x 플러스 420 곱하기 2분의 1은 다 알아요, 이거는. 잘 외워지죠. 또 사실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걸 안 쓰고 바로 다짜고짜 이렇게 쓰면 곤란하다. 그래서 x를 쓰려면 요 단서, 요 문구 하나 써주면 좋고, 아니면 우리 답지처럼 이렇게 full name으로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교재하고 똑같이. 아니면 요걸 갖다가 요렇게 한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 아무 상관없고요. 그렇죠. 이렇게. 다 됐고, 세상에 저걸 여러분 이게 아무리 봐도 눈 씻고 봐도 저 10점짜리예요. 나 아무리 봐도 3점, 5점밖에 안 보이는데 2점, 3점. 근데 10점 줬어. 배점 맞나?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에요? 맞아요. 10점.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 6번 보고 나면 다시 한번 어떻게 원통하죠. 얘 10점, 얘 쓰는데 40초. 기호화 시키면 35초. 이거 10점짜리 푸는데. 지금 몇 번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풀어야 되니 내년 시험부터는. 자, 이건 계산 문제. 복분자. 아주 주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잘 보세요. 복분자는 수확 개시 전과 수확 개시 후에 고사 결과 모지수를 따로따로 구해서 더한 다음에 평형 결과 모지수로 나눠요. 그게 피해율인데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수확 전 사고 조사 내용만 있고 수확 개시 후 조사가 없어요. 원래 공식이 반이 날아가 버렸네. 날로 먹으라는 뜻입니다. 공식 볼게요. 여기. 자, 복분자 갑니다. 복분자는 포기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 흔한 말, 시체도 하는 말, 포기는 김장 담을 때나 쓰는 말이다. 복분자 포기하면 절대 안 된다고 늘 말씀드렸어요. 복분자가 너무 쉬워. 왜? 복분자는 공식 딱 외우잖아요. 딱딱 집어넣고 더해서 거기서 벗어날 게 없습니다. 복분자는. 감귤도 마찬가지. 그런데 적과전 종합위험은 어우, 숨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복분자는 보이는 게 다입니다. 여기. 자, 보험금은 지금은 경작불능보장보험금 아니고 과실손해 물어봤죠. 가피자입니다. 가입금의 자기부담 비율. 피해율만 구하면 되는데 피해율은 방식이 좀 다르죠. 평수민평이 아닙니다. 예, 피해율은 평년 결과 모지수분의 고사 결과 모지수, 즉 고사 결과 모지수를 평년 결과 모지수로 나눈 게 피해율인데 저 고사 결과 모지수는 수확 개시 전 종합위험, 수확 개시 후 특정위험이니까 각각 수확 전 사고에서 고사 결과 모지수를 따로 구하고 수확 개시 후에 특정위험의 고사 결과 모지수를 따로따로 산식, 각자 산식에 의해서 더한 다음에 합해준 다음에 평년 결과 모지수로 나눠라. 그게 피해율이다. 그 다음에 가피자다. 그러면 수확 개시 전 종합위험 고사 결과 모지수 문제에서는 얘만 준 거죠. 수확 개시 후에는 문제가 이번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간 가니까 강의 안 할게요. 본 강의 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만 갈게요. 공식은 뭐죠? 평기환미. 그런데 업무방법은 이렇게 안 돼 있습니다. 뭐 가로치고 막 이렇게 돼 있어. 저는 가로를 풀어서 왜 풀었을까요? 잘 보세요. 암기하기 좋습니다. 여기 색깔 바꿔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평기, 환미, 평기, 환미, 환 이유가 있습니다. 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헷갈리지 말라고. 그리고 댓글에 보면 그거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교수님 왜 이렇게 했냐? 아니 가로 풀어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이런 거예요. 5 빼기 4 빼기 3. 이거 값 구할게요. 이렇게 얼마죠? 1이고 4죠. 얘를 풀어쓸게요. 5 빼기 4 더하기 3.
같은 거잖아요. 업무 방법서에는 이렇게 돼 있고 제 서브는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보이시잖아요. 가로를 풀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뀐 거. 이거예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제 서브노트 제가 잘 보여드리면 왜 이렇게 할까요? 업무 방법서 그대로 보다 보면 꼬여버리거든요. 저는 이렇게 딱 단순한 기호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나 외우기 좋아요. 이렇게 한 겁니다. 평년 결과 모지수는 문제에서 주어졌고, 얘는 정확한 명칭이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라고 해서 포기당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를 말합니다. 그러면 표본 구간 포기수분의 표본 구간에 있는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의 전체 개수입니다. 그러면 나눠볼까요? 포기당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의 개수가 됩니다. 표본 구간 포기수는 한 표본 구간에 다섯 포기를 한 표본 구간 수로 한다. 왜 그래요? 업무방법서에 뭐라고 돼 있어요? 표본 포기를 선정을 하고 이 표본 포기를 중심으로 앞뒤로 하나, 두 개씩 추가하여 총 5포기를 한 표본 구간 포기수로 한다. 그래서 한 표본 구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기가 한 표본 구간 포기수입니다. 문제에서 표본 구간이 몇 구간? 표본 구간이 10구간입니다. 그래서 답지로 오시면 여기 있죠? 아까 말한 거기 갑자기 기준 여기 있죠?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는 총 10구간이고 한 구간당 표본 포기수는 5포기. 그 중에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가 250개. 정확하게 말하면 얘는 한 포기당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가 5개 됐죠? 평년 결과 모지수는 한 포기당 평년 결과 모지수가 7개가 열리더라. 그 중에 5개가 살아있더라. 2개는 죽었다는 뜻이겠죠. 보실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아까 서브노트 하다가 말았죠? 여기까지 했었죠. 그 다음에 평기환에 대해 환이 얘죠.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는 그 앞에 있던 살아있는 거를 환산 계수로 환산해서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환산해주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앞에 있던 기존 살결무로 그대로 곱한 다음에 수정불량 환산 계수는 여러분이 조사한 거죠. 표본 포기 6송이를 표본 추출해서 그 전체 개수를 세고 그 안에 중에서 수정불량 결실수를 센다. 여기에서 15% 얘는 자연 수정불량률이라 해서 저만큼은 빼줘라. 이렇게. 그게 수정불량 환산 계수. 이걸 갖다가 앞에 있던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 곱한다. 그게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더라. 그다음 미보상 결과 모지수는 평기환에서 평기환에다가 그대로 미보상 비율 때려주면 됩니다.
평기환위만 아시면 끝납니다. 평기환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끝. 그리고 관련된 문제 제 핵심 문제집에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 이런 분이 있어요. 이제 거의 마지막 시간에서 이걸 갖다가 굳이 더 어려운 문제 없냐? 뭐 잘못 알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박사시험 보는 거 아니고요. 논문 쓰는 시험 아니에요. 기본 공식 지금 문제 보고 계시잖아요. 어렵게 나와도 다예요. 기본 공식 얼마나 탄탄하게 외우고 있냐지 그걸 굳이 더 꽈서 어렵게 갈 이유가 없습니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특징이 이제 점점 더 한 시험에서 많은 품목을 물어보고 있는 게 현재 추세입니다. 그리고 사소한 것 다 외워라 라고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나왔죠? 여기서. 아까 서브노트 한번 가볼게요. 다 나왔죠? 그리고 특정 의미에서는 이번엔 자료 주지 않았고 요거는 제가 제 본 강의 때 강의를 해드리기로 하고 다 나왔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러분 하나 좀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는 요 표본 구간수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것도 제가 본 강의 때는 한번 자세히 해드릴 건데 저게 뭐냐면 별표 1입니다. 품목별 표본 주수표, 나무는 표본 주수표, 밭작물에서는 표본 구간수표. 잘 보시면 얘가 왜 열 구간이 나온지 근거가 생깁니다. 잘 보세요. 전체 가입 포기수가 1800포기입니다. 1800포기죠. 제가 이게 있는 별표 1인데 쭉 보실게요. 별표를 제가 써보는 우리 수강생들 드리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딱 별표를 정리한 거예요. 멋있죠? 뒤에 있는 별표를 제가 딱 이렇게 수평선 그 그래프화 시킨 겁니다. 예술이지 않습니까? 쭉 여기 과수고요. 예, 밭작물이죠. 논작물이죠. 인삼이죠. 아까 복분자니까 과수로 가야 되겠네요. 여기 있네요. 복분자. 자, 가입포기수 몇 포기? 문제에서 가입포기수가 1800포기 어디에요? 가입포기수 1800포기가 여기입니다. 자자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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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본 포기수 몇 개? 10개. 이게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내년에 시험에서 여기가 안 주거나 물음표를 치거나 아예 이 말을 처음부터 안 쓰겠죠. 출제자가. 여기선 변별력이 나옵니다. 이 말 뜻은 뭐냐? 너 이거 다 알고 있어 없어? 저는 강의 시간에 수도 없이 해드립니다. 저거 반드시 걸립니다. 지금까지 안 주고 있거든요. 이제는 안 줍니다. 내년에 안 줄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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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졌어요. 이건 뭐 너무 예술이죠. 제가 정리하는 거 보세요. 이렇게.
됐죠? 이건 다 여러분 이제 강의실 다 올려놓을 겁니다. 서브노트 다 내려 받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보시면 돼요. 좀 놀랍죠, 여러분. 여기서. 이거 안 준다니까요, 이제. 표본 구간수도 앞에 있던 표본 주수 이제 안 준다고요. 안 주면 아까 그 표 외우라는 뜻입니다. 근데 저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저 내려 받으셔가지고 여러분이 그 눈으로 보지 마시고요. 보고 딱 놓고 한번 그려보세요. 계속. 한 네다섯 번 그리면 완전히 이해가 될 거고, 그 다음부터 틈나는 대로 냉장고, 세탁기, 화장대 다닥다닥 붙여놓고 보고. 그래서 보기에 끝이 아니라 또 그려봐야 됩니다. 얘는 제가 해보니까 눈으로 보면 안 됩니다. 계속 그려봐야 돼요. 여기가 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여기 용어가 조금씩 달라요. 지금 봤듯이 복분자는 가입폭 있어. 다른 거는 조대주였죠. 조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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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대주. 그런데 복분자는 가입폭 있어. 감귤은 가입면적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거는 눈으로 보면 안 되고 반드시 그려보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오늘 제가 장시간에 해서 대장정으로 왔네요. 9회 기출문제풀이. 그래서 기출문제풀이는 어차피 제가 다 해서 아마 그 저희 홈페이지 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올려드려서 필요할 때마다 내려서 보시고 각 진도별로 찾아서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9회 시험이라서 여러 가지 시사하는 점도 많고 제가 장시간 찍었는데요. 이제 뒤로 8회, 7회분부터는 조금 빨리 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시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는 기출문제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